아이 키우기 좋은 행복한 경상남도를 위한 경남 작은학교 살리기. 의령군 대의초등학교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경남 의령군. 충의 정신이 깃든 기회의 땅 의령. 아름다운 자연, 역사와 문화가 공존하는 공간, 풍요로운 복지도시. 의령군은 지역사회가 제공하는 맞춤형 일자리를 지원합니다. 의령군 일자리센터 운영을 통한 일자리 정보 상시 제공, 희망업종별 취업 상담 및 각종 지원금 지원, 미래교육 테마파크 건립 등 지역 일자리 창출을 통해 맞춤형 일자리를 지원합니다. 살기 좋은 아름다운 마을, 의령군 대의면입니다. 행정을 지원하는 대의면사무소, 건강을 관리하는 대의보건지소, 안전을 책임지는 대의파출소, 이 밖에도 편의를 제공하는 우체국, 농협, 식당가가 있는 더불어 살아갈 우리 마을입니다. 함께 살아갈 따뜻하고 포근한 보금자리를 지원합니다. 편안하고 정다운 엘에이치가 지원하는 임대주택입니다. 다자녀 가족도 편안하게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제공. 안전하고 즐거운 등하굣길. 새로운 가족과 함께 더불어 살아갑니다. 입주 자격은 두 자녀 이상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. 의령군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. 작은 학교의 장점을 살린 특색 교육과정 운영. 온 마을이 교육 공동체가 되어 우리 아이들을 키웁니다.
꿈을 가꾸는 아이, 좋은 큰 뜻 배움터. 인성과 자주정신을 함양하는 즐거운 학교. 배움 중심 수업으로 실력 있는 학교. 함께 배우고 나누는 어울림이 있는 교육. 창의적 인재를 기르는 체험 중심 교육. 책 읽는 즐거움, 서로 북돋움. 세계와 함께 자라는 Fun and Learn English. 학생들이 행복한 작아서 더 빛나는 학교, 대의초등학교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졸업 후 의령중학교와 의령여자중학교 두 개 학교, 의령고등학교와 의령여자고등학교 두 개 학교로 진학할 수 있습니다. 마을과 학교의 상생을 위한 경남 작은학교 살리기. 경상남도, 경상남도교육청이 함께합니다.